기술, 럭셔리 존재감의 상징으로 자리매김한 모델이죠. 오늘은 VVIP Auto 시리즈에서 밀리그램 Hector 이천이십오 최신 모델을 심층적으로 살펴보며 이 에스유브이가 왜 수많은 운전자와 가족들에게 사랑받는지 파헤쳐 보겠습니다. 불철인상 도로 위의 카리스마. 밀리그램 헥터를 처음 마주하면 이것이 단순한 에스유브이가 아닌 존재감 그 자체임을 바로 느낄 수 있습니다. 크롬 마감의 대형 그릴, 날카로운 LED 디알엘, 그리고 중앙에 자리한 밀리그램 엠블럼은 시선을 압도합니다. 넓고 당당한 차체 비율은 현대 크레타, 타타 해리어, 기아 셀토스 같은 경쟁 모델과 비교해도 압도적인 느낌을 줍니다. 반짝임 외관 디자인 강렬함과 세련미의 조화. 밀리그램 헥터의 외관은 에스유브이의 강인함과 프리미엄 세련미가 균형있게 어우러져 있습니다. 전면부, 다이아몬드 패턴의 대형 그릴, 공격적인 LED 헤드램프, 실버 skid plate로 미래적 감각을 구현. 측면부, 날카로운 캐릭터 라인, 크롬 포인트, 십팔 인치 투톤 알로이 휠로 존재감 강화. 후면부, LED tail lamp와 light bar, 크롬 배지로 고급스러움 완성. 한마디로 말해 멈춰 있어도 압도적인 에스유브이입니다. 집 인테리어 휠 위의 럭셔리 라운지. 실내로 들어서면 밀리그램 헥터는 단순한 차량이 아닌 스마트 라운지임을 느낄 수 있습니다. 고급 소재, 소프트 터치, 가죽 시트, 피아노 블랙 및 알루미늄 인서트. 초대형 인포테인먼트, 십사 인치 세로형 HD 디스플레이로 미래지향적 감각 극대화. Ambient lighting, 다채로운 색상으로 무드 연출 가능. 공간 ampersand 안락함, 동급 최강의 legroom과 통풍 시트, 넓은 실내. 말 그대로 비즈니스 클래스 에스유브이라 불릴 만합니다. 휴대전화 스마트 기술 인터넷 SUV 위 진화. 밀리그램 헥터는 인도의 첫 인터넷 에스유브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형은 그 기술을 한층 업그레이드했습니다. i-Smart Next Gen 시스템, OTA 업데이트, AI 음성 제어, 차세대 connected 서비스, 스마트폰 연동, 원격 시동, 도어 제어, 차량 위치 추적, geofencing, AI voice assistant, Hello 밀리그램, 한마디로 음악 재생, 선루프 개방, 에어컨 조작 가능, 무선 연결성, 애플 카플레이 ampersand 안드로이드 오토 지원. 이 에스유브이는 단순한 탈것이 아닌 움직이는 스마트 기기입니다. 톱니바퀴 성능 ampersand 엔진 라인업, 럭셔리와 기술뿐 아니라 밀리그램 헥터는 강력한 주행 성능도 자랑합니다. 가솔린 일 점 오 엘 터보, 부드러운 가속과 CVT 변속기 옵션, 디젤 이 점 영 엘 터보 디젤, 고속도로에서 압도적 토크 제공, 하이브리드, 연비와 효율성을 고려한 스마트 하이브리드 옵션, 도심 주행은 민첩하고 고속도로에서는 안정감 있는 주행감을 전달합니다. 신호등 주행 경험 편안함과 자신감. 스티어링, 도심에서는 가볍고 고속 주행에서는 단단한 피드백. 서스펜션, 인도 도로 환경에 맞게 세팅되어 충격 흡수 우수. 정숙성, 뛰어난 차음재 적용으로 엔진 노면 소음을 최소화. 게다가 파노라믹 선루프는 운전과 여행의 즐거움을 배가시킵니다. 스피커 엔터테인먼트 콘서트홀 같은 사운드. 인피니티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서브우퍼 포함. 무선 충전 ampersand 옵시 포트 다수 탑재. 블루투스 고속 연결, 음악과 함께하는 드라이브를 원하는 운전자에게 최적입니다. 방폐 안전성 가족을 위한 최우선 가치. 밀리그램 헥터는 안전면에서도 동급 최고 수준을 제공합니다. 육 에어백, 삼백육십 도 카메라, ADAS 레벨 이, 차선 유지 보조, 긴급 제동, 적응형 크루즈 컨트롤 등. ABS, EBD, ESP, traction control, 고장력 강판 차체, 안전은 헥터가 가장 자랑할 수 있는 핵심 요소입니다. 막대그래프 trim ampersand 가격 가치. 밀리그램 헥터는 다양한 소비자층을 위한 여러 trim을 갖추고 있습니다. 스마트, 샤프, 합리적인 옵션과 기능, 세비프로, full ADAS, 럭셔리 패키지, 하이브리드 모델, 친환경성과 연비 중심, 가격 대비 제공되는 가치가 매우 경쟁력 있습니다. 트로피 경쟁 모델과 비교, 현대 크레타, 기아 셀토스, 타타 해리어, 마힌드라 엑스유브이 칠백과 비교했을 때 더 넓은 실내 공간, 더 큰 디스플레이와 첨단 기술, 럭셔리한 인테리어, 매력적인 가격대, 특히 가족 중심 에스유브이를 찾는 소비자에게 밀리그램 헥터가 최적의 선택이 됩니다. 빨간색 하트 소비자가 헥터를 사랑하는 이유. 일. 럭셔리 SUV 감각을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 이. 첨단 connected 기술. 삼. 안전성과 공간 활용도 최고수. 사. 도로 위 압도적 존재감. 오. 밀리그램 위 혁신적인 브랜드 가치. 별 최종 평가 VVIP Auto 시리즈의 인증. 밀리그램 Hector 이천이십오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닙니다. 이 차는 럭셔리, 기술, 공간, 안전을 모두 아우르며 SUV 위 새로운 기준을 세웠습니다. 검지손가락 오른쪽으로 결론, 밀리그램 헥터는 단순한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당신의 라이프스타일을 업그레이드하는 스마트 럭셔리 파트너입니다. 핀 단어 수, 약 천오백, 유튜브 롱폼 리뷰 최적화.